아, 기차 왔나 보다. 씨. 늦었네. 아, 기차를 놓쳤어. 딱 두 정거장밖에 안 남았어요. 뭐 선택의 여지가 없죠. Yeah, kind of.
You have you have YouTube channel?
Yeah, YouTube. Yes. Just stop by the station I have never been to. Yeah, I just wanna feel the first impression of the neighborhood.
Okay.
Uh,
Next station, D. Mapa. Ang susunod.
How do you find L I A?
it's good. Uh, it's, it's nice, but since it's pandemic, it's really difficult to access to people.
Next station, Pureza. Ang susunod na istasyon ay Pureza.
Yeah, yeah.
Mm. I think I'm going to drop before Recto.
Uh, Legarda?
Arriving at Legarda Station. Paparating na sa Legarda Station.
조용하네요, 동네가. 아, 근데 오늘 지금 비가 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우산을 준비했어요. 딱 나오자마자 우측으로 이렇게 졸리비가 있죠. 반대편에 차오킹 있죠. 그리고 항상 이렇게 건널목편에 맞은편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뭐 사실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맥도날드가 프랜차이즈를 넓히면서 그렇게 사업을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 이제 재무제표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어, 맥도날드가 사실은 이런 식으로 매장을 지어서 어, 부동산 사업을 하고 있죠, 사실. 아, 오늘 영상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비까지 오고 사람들이 다 집으로 지금 빨리 들어가는 중이에요. 인터뷰도 하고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제 영상을 이제 시청을 하시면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저 자식이 이제 필리핀 사람들 잡아놓고 인터뷰하면서 이제 조회수를 빨아먹으려고 하는구나, 아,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혹시나 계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제 영상 조회수가 요즘에 천도 안 나와. 그리고 영상에 출연하는 이제 필리핀 사람들 대부분에게 제가 거기에 이제 상응하는 뭔가를 대가를 지불을 해요. 아무튼 그렇게 대가를 지불을 하고요. 제가 영상 조회수가 어, 생각 이외로 너무 많이 나오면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는 부분을 어, 제가 그분들과 이야기를 다 해놓은 상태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지금 비가 계속 부슬부슬 오니까 아, 어떤 좋은 사람이랑 조금 인터뷰를 했으면.
그 성당 옆으로는 이런 식으로 조그만 가게들이 있고, 여기 보시면 이게 세부아나라는 게 있죠. 이쪽을 통해서 돈을 송금하고 또 이제 받기도 하고, 어, 그러는 곳이에요. 그리고 전당포 역할도 하는 것 같고, 사람들이 여기 많이 이용하죠. 근데 수수료가 조금 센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가. 비피아이 보이죠? 어, 필리핀을 이제 대표하는 이제 은행이죠. 요즘 이제 금융주들이 막 들썩들썩 하던데, 조그만 야채 가게가 있는데 근데 꼬맹이들이 팔고 있어요, 이걸 지금. 딸인가? 한번 물어볼까? 아, grandmother's business. 네, 손녀딸이 지금 할머니 도와가지고, 어, 장사를 도와주고 있나 봐요. 어. 이게 여러분, 이게 필리핀 이제 판데살이라는 빵이에요. 필리핀 사람들이 아침이면 이거 커피랑 요거랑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아침을 해결을 하거든요. 굉장히 맛있어요. 잘하는 곳인 경우. 이런 식으로 이제 쌀도 팔아요. 이거 제일 비싼 쌀이 보니까 찹쌀이네요. 말라끼 육십팔 페소. 육십팔 페소면 얼마지? 한 천칠백 원 정도? 일 킬로그램에. 손님이 한 분 오셨네. 저런 식으로.
Later plate daw. Later plate.
I'm Korean. Yeah, I'm Korean. <laughs> Do I look Korean? But everyone has been telling me I look Filipino. 요 근방에는 쌀가게가 굉장히 많네요. 어. 어, 뭐 필리핀 사람들이 이렇게 땅콩을 굉장히 많이 먹어요. Is it your business? ten years? Wow. 저렇게 보면 이제 바베큐도 많이 먹죠, 필리핀 사람들. 와, 완전 이거 뭐 시장닭이에요. 한국 시장닭. 진짜 한국에서 팔던 그 시장닭이죠, 이거. 백사십.
twenty-five every day?
Mall. two hundred dito.
two hundred. Wow, nice. Nice business.
One day.
One day? 와, 장사 잘 되나 보다. 바로 옆쪽으로는 이제 이발소가 있어요. Yeah, I'm Korean. <laughs> Ah, what my name? Kim. Kim. Yes. Nice to meet you. Dory. Ah, nice name. <laughs> Yeah, your smile is really cute and nice. <laughs> Sorry? <laughs> I'm just joking. Okay. Ah, your house. Ah, ah you have dog. Uh, two dogs? 아, 굉장히 밝아요. <laughs> See you again. Yeah, God bless you. Bye. But how would you know that I'm Korean?
Your skin, Ria.
Ah, your brother-in-law is Korean.
Mister Moon from Seoul, Korea.
Ah, Mister Moon. 어제 막 찍는 와중에 비도 오고 배터리가 중간에 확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요일 다시 이곳을 똑같은 곳을 어, 방문을 했어요. 아, Philippine here? 아, it's nice. 아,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아, 여기 오늘 동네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는 여기다가 나무젓가락을, 어휴, 머리 봐. 완전 산발이네 이게.